안녕하세요. 박쌤의 음악놀이터입니다. 리라라는 악기로 같이 연습해 볼 시간을 갖겠습니다. 교재는 제임스정의 리라야 놀자입니다. 자, 악보를 펼치면 연습곡부터 나옵니다. 도레미 음정 가지고 오른손 연주 연습곡 일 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연습곡 이 번 해볼게요. 연습곡 삼 번 해볼게요. 연습곡 사 번입니다. 연습곡 오 번입니다. 자, 그러면 비행기라는 짧은 동요를 연주해 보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연습곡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그리고 비행기 동요를 연주했습니다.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.